오늘 수업을 듣고 나면 도대체 구조방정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구조방정식을 우리 연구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략적인 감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네 가지 챕터로 구성을 했고요. 마지막 챕터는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플러스 챕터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구조방정식이 무엇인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조방정식이란 무엇일까? 영어로는 Structure Equation Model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통계 기법들이 결합된 형태다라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여러 변인 간의 관계도 보고요. 방향도 보고요. 그리고 각 요인들을 볼 수 있는 분석이 동시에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귀 분석과 경로 분석과 요인 분석이 결합된 것이다 라고 보는 관점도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가지고 계시는 연구 방법론에도 그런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을 텐데요. 이런 내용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한 번에 이 방향이라든지 요인 간의 관계라든지 이런 뭐 선행과 후행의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한 번에 볼 수 있다. 요즘 말로 하면 all in one. 우리 사회과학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즐겨 쓰는 연구 방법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학문마다 부르는 게 조금 다른데요. 경영학을 포함해서 대략적인 사회과학에서는 구조방정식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나 심리학에서는 공변량 구조분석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경제학에서는 동시방정식 모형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용어는 다르지만 전반적으로 보고자 하는 게 동시에 뭔가 이루어져 있다. 관계들을 살펴본다라고 하는 것에는 공통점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연구 세계에 처음 들어오신 우리 선생님들 한 번씩 이런 의문을 가지셨을 겁니다. 교수님들이 보라고 한 학기에 syllabus 같은 데서 이렇게 논문들이 쫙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보통 뭐 요약을 해서 발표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데 대부분의 논문들이 보면 양적 연구 기준으로요. 구조방정식 논문이 생각보다 많이 있을 겁니다. 왜 이렇게 많을까? 유행인가? 뭐 유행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 우리가 뭐 기초과정이든 제가 심화과정이든 이론적 토대가 가장 중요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이론적 토대는 우리 연구를 하기 위한, 게임을 즐겨하지 않아서 스타크래프트를 잘 모릅니다만 저그라는 종족이 자신의 땅 위에서 뭔가 유닛을 만들 수 있듯이 이론적 배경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 토대 위에서 분석이든 논의의 흐름을 짚어주는 거든 이 하나의 바구니처럼 이런 담아내야 되는 그런 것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구 모형을 도출하고 분석할 때 이만하게 편리한 사회과학자 친화적인 연구 방법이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구조방정식은 이런 것들이 이론적 토대부터 연구 방법 설계 그리고 분석에 이르기까지 일관되게 뭔가 분석을 진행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회과학자들이 구조방정식을 즐겨 쓰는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즐겨 쓰다 보니까 유행이 된 걸 수도 있지만 그 유행 때문에 일부러 구조방정식을 할 필요는 없다. 내가 연구하고 싶은 게 단순하게 차이 비교면 두 집단이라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T 검정하시면 됩니다. 뭐 이거 한다고 뭐 우습게 뭐 그런 거 아니니까 고급 통계를 쓴다고 해서 뭐 우와 그러고 막 이거 쓴다고 해서 애게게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나쁜 사람. 말씀드립니다만 왜 그럴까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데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연구 방법을 채택하셔라. 그런 게 더 중요합니다. 만약에 과정생이라서 특수관계 있잖아요. 지도 교수님이 연구 방법론을 한다. 아니면 나는 이번 시간에 이번 학기에 연구 방법론을 들어야 돼서 과제물로 제출해야 된다. 근데 교수님의 성향이 뭐 특정한 연구 방법을 선호하는 것 같더라. 그러면 그거 하시는 게 훨씬 점수 잘 받는 데는 유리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연구자로서 나중에 단독으로 연구를 할 때는 내가 보고자 하는 현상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것으로 분석을 진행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보다 보면 뭐 관계를 보는 거니까 이게 어 그러면 회귀 분석도 있다라고 하는데 회귀 분석과의 차이는 어떠냐라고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간단하게 단일 경로 대 다중 경로라고 한번 봐봤습니다. 여기 단일 경로와 다중 경로로 써봤는데요. 그림. 자, 제가 늘 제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 학교 강의에서도 이렇게 피피티를 이렇게 그림을 넣어서 한 적이 잘 없습니다. 왜냐면 선배 교수님들이 자꾸 강의 안 달라 해가지고 제 머릿속에서 꺼낼 수 있는 것만 꺼내서 강의를 하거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그냥 꼭지를 주로 하고 저는 설명을 하는 건데 이거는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하는 게 훨씬 낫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일러스트도 하고요, 인디자인도 하고 포토샵도 하고 제 직업 중에 하나가 디자이너였습니다. 자, 보시면 회귀 분석은 하나의 관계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런 모형들 보셨죠? 여기에 뭐 그러면 이럴 수가 있어. 아니 그러면 제이의 독립변수라고 하는 조절 변수는 여기 해당 안 됩니까? 됩니다.
여기 그냥 넣어주면 돼. 그러니까 이게 한 번에 모형이 만들어지면 한 번에 all in one 방향성 나오죠. 이렇게 방향, 방향 가고 있는 거 나오죠. 이 요인들 간의 분석이 되죠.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영향을 미치는 관계를 볼 수가 있잖아요. 한 번에. 그래서 요 차이가 있다. 이거 똑같이 하려면 회귀 분석에서는 요거 요거 따로 봐야 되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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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봐야 되고 요거 요거 따로 봐야 되고 요거 요거 따로 봐야 되고 비슷하게 값이 나와요. 예전에 어떤 교수님께서는 회귀 분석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학생들이 다 수업 시간에 회귀 분석을 하도록 독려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이게 있는데 이거 썼다가 혼나는 분도 있어요. 효과성이 입증됐다면 효율에 따라서 인풋 대비 아웃풋의 비율이죠. 이런 걸 쓰는 것도 우리 연구하는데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내가 지금 과정생이고 힘이 없고 아직 뭐 학위자가 아니다. 그러면 그 가르치는 교수님 수업 시간에 강조하신 그분이 정말 회귀에 꽂혀 있다. 그러면 나의 과제물은 회귀로 세상을 봐야 되고요. 그런 거 상관없다. 그러면 구조방정식을 하셔도 무방하다. 이런 말씀도 드립니다. 기회가 되면 나중에 대학원 생활 잘하는 법이란 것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유적인 표현으로 한번 써봤습니다. 회귀 분석이 한 줄의 선이라면, 뭐 점선면 이렇게 할 때 하나의 선이라면 구조방정식은 하나의 면, 폴리곤이라고 하는 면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어떤 지도처럼 전체를 펼쳐볼 수가 있다. 이렇게 한번 비유적인 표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예전에 신춘문예도 그렇게 한번 내봤는데 다 떨어져가지고 문학 소녀의 길은 가지 못했습니다. 한 걸음 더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잠재 변수라고 하는 우리 구조방정식 하면 나중에 통계 프로그램을 제가 늘 말씀드렸습니다만 논문 심화 과정에서 통계 프로그램은 에스피에스에스를 써도 되고 Stata를 써도 되고 에스피에스에스의 이런 확장팩 같은 에이모스를 써도 상관이 없다 했습니다. R을 써도 상관이 없고요. 그런데 그거 쓰다 보면 잠재 변수, 측정 변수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럼 그때 헷갈린단 말이에요. 이게 뭐 변수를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뭐지? Latent 이게 뭐야? 뭐 누구 하나 또 알려주는 이 친절한 이가 없는 이 각박한 학문사회. 그래서 요 챕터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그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신뢰라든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만족이라든지 몰입이라든지 뭐 요즘에 많이 들립니다만 효능감이라든지 뭐 요런 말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각자 생각하는 것마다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정의하는 것을 조작적 정의라고 했고 구성 개념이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새롭게 뭔가 정해진 그걸 우리가 잠재 변수라고 합니다. 눈에 보이진 않는데 뭔가 있는 그런 변수를 우리는 잠재 변수라고 합니다. 이해가 조금 되시나요? 그러니까 이 눈에 진짜 안 보이잖아요. 신뢰가 어떻게 보입니까? 뭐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측정할 수 있는 하나의 어떤 개념으로 정의를 내리고 개념으로 보고 있단 말이죠. 그럼 그거를 우리는 잠재 변수라고 합니다. 뭐 요즘에 스레드 보니까 뭐 세무사님들이 이거 이렇게 해, 이유 없어, 뭐뭐 해, 뭐뭐 해, 그냥 이렇습니다. 이유 없어. 자, 그러면 척도랑은 뭐가 다를까? 우리가 측정하려고 하는 그런 척도 문항들 있죠. 제가 뭐 기초든 심화든 저번에 말씀드린 그 척도를 얘기합니다. 그거는 측정 변수라고 합니다. 인디케이터라고 하기도 하고요. 인디케이터는 그 잠재 변수를 측정해 주는 형태로 일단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마지막 챕터에서 이 차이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있는데 그건 그때 가서 말씀드리고요. 지금은 잠재 변수, 자, 따라오고 계시죠? 따라오셔야 됩니다. 잠재 변수가 있고 그 잠재 변수를 측정할 수 있는 지표를 측정 지표라고 한다. 여기까지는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변수라고 하기도 하고 척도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걸로 측정이 되는 값들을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분석할 수 있는 모든 지도를 연구 모형이라고 하고, 우리가 지금 사회과학에서 가장 통합적으로 방향도 볼 수 있고 요인도 볼 수 있고 안에 그런 이 상, 전후 관계, 뭐 인과관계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 관계를 보는 것들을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것들을 통합한 분석이 구조방정식이다라고 종합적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머릿속에 한 일 년 정도 이상한 말들이 떠다녔습니다. 근데 조금 조금 반복하고 조금 조금 보다 보면 처음에 거부 반응이 되게 크잖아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근데 그냥, 그냥 계속 보다 보면 어느 날 이게 따다닥 연결되는 게 느껴져요. 뇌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근데 어쨌든 느낌적으로는 이게 계속 뭔가를 넣다 보면 어느 날 따다다닥 이렇게 이해가 되는 순간이 오는데요. 일 년 정도 안에 계속 이걸 보다 보면 하나로 팍 이해가 되는 순간이 옵니다. 다시 돌아와서 측정하기 위한 지표를 측정 지표라고 하고 측정 변수라고 하기도 합니다. 잠재 변수와 측정 변수의 차이가 이런 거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이거는 제가 오프라인이든 어디든 뭐 예를 드는 겁니다. 이게 뭐 이런 개념이 있는 게 아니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만든 또 그림이다.
자, 자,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오늘 그림이 두 개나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면 사랑해라는 구성 개념이 있다라고 합시다. 그럼 사랑이 보입니까? 사랑이 안 보이죠. 근데 우린 사랑이라는 걸 알잖아요. 그러면 사랑을 측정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 뭐 맛있는 거 먹을 때 생각나기도 하고, 아니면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고, 예전에 그런 드라마 제목도 있었죠. 그리고 연락이 안 되면 뭐 걱정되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고, 각자마다 다 다르단 말이에요. 이거, 이런 것들을 이제 측정 뭐 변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신뢰도와 타당도를 확보해야 된다. 이거는 제가 심화 과정에서, 논문 심화 과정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부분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화살표 방향이 사랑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말씀드립니다. 일단 화살표 방향을 먼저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오 장에서 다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재 변수가 이렇게 있긴 있는데 이 잠재 변수를 측정하는 측정 변수들은 이런 형태로, 이게 지금은 그냥 문장을 써놨습니다만 이게 하나의 어, 신뢰도와 타당도가 확보된 측정 척도라고 봐주시면 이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어떤 구성 개념 construct에 이런 조작적 정의된 이런 잠재 변수를 이렇게 측정할 수 있는 측정 변수로 풀어낼 수가 있다. 그래서 교수님들이 가끔 논문 지도해 주실 때 변수가 뭐 있는지 찾아봐, 뭐 이런 거 이렇게 얘기하시거나 구성 개념이 뭔지 찾아봐 라고 하는 것들은 이 관계들을 입체적으로 한번 구성을 해보자. 그래서 여러 가지로 한번 자료들을 찾아와봐 라고 하는 말일 수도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자, 모형 적합도와 해석에 관해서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난번 논문 심화 과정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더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형 적합도는 내 모형이 얼마나 내가 보고자 하는 것을 잘 설명하는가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사회현상을 얼마나 잘 설명하고 있는지도 함께 살펴보는 지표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모형 적합도라고 하고요. 그거를 볼 수 있는 것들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여러 가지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보통은 이런 게 또 있어요. 여러 연구들을 보면 아, 이거 꼭 써줘야 내 주장이 되는 것 같고, 근데 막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있지 않아요? 쓰시는 또 선생님들 공감하실 수도 있는데 티엘아이 값이라든지 뭐 이런 값들이 잘 나왔단 말이에요. 여러 가지 잘 나왔는데 내 모형이 잘 설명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알엠에스이 값이 제대로 안 나왔습니다. 어, 연구 망한 것 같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 이거 잘 나와야 뭐 될 것 같고 정답일 것 같고 그런데 그런 상황을 한번 맞닥뜨려 보니까 또 여러, 그는 이제 피어 리뷰라고 합니다. 여러 연구자 또 선배 연구자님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냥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거를 고르면 됩니다. 저도 그때 의문이 조금 해소가 됐습니다. 혹시나 모든 것들을 다 넣고 다 적합도 지수를 넣어서 다 만족해야 되느냐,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또 있을 수 있거든요. 그거는 연구자가 취사 선택하는 것이고, 그리고 내 연구의 이 적합성, 그리고 이게 제대로 돌아갔는지를 밝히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도 집중을 하는 것이 훨씬 덜 스트레스 받으실, 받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챕터를 하나 빼봤습니다. 자, 끝으로 이거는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또 모르고 있으면 안 되고 뭐 그런 거예요. 그런 느낌이에요. 형성 지표와 반영 지표란, 자, 형성은 formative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반영은 reflective라고 합니다. 어떤 걸까요? 그러니까 뭔가 지표를 형성한다라고 하니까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변수와 관련된 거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잠재 변수와 측정 변수 사이에 어떤 것들이 이런 것들을 좀 만드는지를 간략하게 살펴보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재 변수와 그 척도의 관계에 따라서 이게 결정이 되는데요. 보통은 개념을 가지고 문항을 반영하는 형태가 주를 이룰 수도 있습니다. 이 개념이 있다. 그러면 그거를 측정하기 위해서 다각도로 뭐 물어보기도 할 것이고 공통적인 물음일 수도 있고, 그게 우리가 요인 분석에서 자주 하는 그런 거예요. 공통적으로 묶이는 부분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물어보는 그 개념을 물어보는 게 기준에 맞는지 아닌지도 우리가 분석해서 나올 수가 있고, 그런데 보통은 반영 지표를 쓸 겁니다. 근데 뭐 사회 경제적 지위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소득이라든지 뭐, 뭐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모여서 하나의 이 변수를 형성하는 형태가 간혹 있습니다. 뭐 자치단체의 역량을 어떻게 판단하겠습니까? 정보공개 청구 건수라든지 뭐 이렇게 임의로 볼 수가 있죠. 그런 것들 대리 변수를 써서 하든 뭘 하든 어쨌든 하나를 하나의 변수를 측정하기 위해서 뭔가 뭔가 만들어서 이게 형성이 됐다. 그런 그런 개념일 때는 우리가 형성 지표를 써서 측정하는 방법도 있다라고 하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뭔가 나는 나는 좀 막 fancy한 거 하고 싶고 괜히 막 마이너하게 형성 지표로 해봐야 되겠다라고 형성 형성 형성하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수가 있으니까 내가 보고자 하는 현상이 어떤 변수로 측정이 되는지 내가 봐야, 우리 내 연구자인 내가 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따라서 필요하면 측정을 하고 아니면 그냥 통상적으로 하는 방법을 따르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빠른 길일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지 않고 빠르지 않은 길을 가봤다가 어, 이렇게 가면 안 되는구나 라고 느끼는 것들을 한번 짧게 이 문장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강의도 괜찮았다면 좋아요를, 영상을 계속 보시다가 내 구독 리스트에 탠레비전 채널이 있어도 괜찮겠다, 그리고 공공장소에서 갑자기 꺼냈는데 텔레비전이라는 이름이 그냥 은연중에 드러나도 괜찮겠다라는 선생님들께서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데이터 분석 시리즈는 여기까지이고요. 하나의 시리즈를 우리 학습 콘텐츠에서 계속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즌은 정책학 개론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학습 콘텐츠가 생긴 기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정책학에서 어떻게 지금까지 다뤄왔던 것들이 연구가 될 수 있고 또 어떤 흐름으로 이어져 있는지도 전반적으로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과학기술 정책을 하시던 정책학 일반을 하시던 그 기초가 될 수 있는 하나의 길잡이가 되도록 애쓰겠습니다. 다음 시리즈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